긍정적인 것보다 중요한 것. 긍정보다 부정하지 않은 것이 더 중요하다. 부정적인 사람과 생각은 멀리하는 게 좋다. 부정적인 사람과 대화해보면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말문이 막힌다. 도전에 관한 이야기를 꺼내면 이건 이래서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고, 꿈에 관한 이야기를 꺼내면 저건 저래서 어렵다고 한다. 이런 말들을 들으면 김이 샌다. 부정적인 사람의 생각과 말이 나의 행동력과 의지를 꺾기 때문이다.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예로부터 전해져 내려온 것에는 이유가 있다. 셀 수 없는 경험이 쌓여서다. 부정적인 말을 하고 그대로 부정적인 인생을 사는 사람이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다. 그렇다고 무조건 긍정하는 것도 좋지 않다. 무조건적인 긍정은 합리화와 현실 왜곡의 함정에 빠진다. 제대로 노력하지 않으면서 그저 긍정하는 합리화는 좋지 않은 현실을 좋은 것이라고 우기는 것과 같다. 가짜 긍정은 훗날 반드시 더 큰 실망과 좌절로 돌아온다. 긍정하는 것보다 중요한 건 부정적인 사람이 되지 않는 것이다. 애써 긍정할 것도 없이 부정적인 말과 행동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좋은 생각과 의지를 지킬 수 있고 하루하루가 나아진다. 자신을 믿어야 한다. 자신을 믿어야 한다. 나 자신을 믿고 싶지 않을 때조차도 믿어야 한다. 스스로 한심하게 느껴지고 외모가 마음에 안 들고 자존감이 바닥치고 실패 끝에 좌절하고 자신이 너무 싫을 때도 나는 나를 믿어야 한다. 믿음은 사람이 가진 힘 중에 가장 강력한 힘의 원천이기 때문이다. 괜히 믿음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종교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는 것이 아니다. 미국 여론조사기관 퓨리서치 센터의 통계에 따르면 종교인은 세계 인구의 80%가 넘는다. 약 70억 인구 중 50억이 넘는 인구가 종교를 믿고 있다. 셀 수도 없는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무언가를 따르고 있다는 얘기다.
이런 기적이 가능한 건 오직 믿음밖에 없다. 믿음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이 있다. 자신을 믿자. 수많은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도 믿고 있는데 눈앞에 거울에 보이는 존재를 믿지 못할 이유는 없다. 믿는 훈련도 좋다. 의도적으로 믿어도 좋다. 믿는 것처럼 행동해야 한다. 설득해서라도 믿어야 한다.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상황에서도 자기 자신을 굳게 믿는 것이다. 믿음은 순수한 힘 그 자체다. 그 힘이 나를 살리고 움직인다. 생의 증명. 기억이 나지 않는 것은 살지 않는 것과 같다. 기억이 나는 것은 살아있는 것과 같다. 남은 기억만이 생을 증명한다. 기억 속에 온통 내가 있다. 너의 여러 모습이 기억난다. 순간의 마음마저 느껴질 만큼. 어린 날의 너와 나도, 늙어버린 나와 너도 생생하게 살아있다. 죽는 날까지 나는 너와 살았다. 나의 열정이 곧 나를 결정한다. 나의 열정이 곧 나를 결정한다. 사람이 살면서 가장 빛나는 때는 성공했을 때도, 돈을 많이 벌었을 때도, 인지도가 높아졌을 때도, 인정받고 상을 받았을 때도 아니다. 열정이 가득했던 그 시절 그 자체다. 열정적으로 사랑하고, 열정적으로 도전하고, 열정적으로 살던 시절 말이다. 목표나 뜻한 바를 이룬 사람은 마치 바람 빠진 풍선처럼 해이해지곤 한다. 열정을 잃어서 그렇다. 목표를 향해 앞만 보고 달리다가 이루고 나니 더는 열렬한 애정을 가지고 열중할 일이 없어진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열정적인 사람을 좋아한다. 열정적인 배우의 연기에 빠져들고, 열정적인 가수의 공연에 감동하고, 열정적인 스포츠 선수의 경기에 열광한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열정이다. 뜨거운 마음이 설득력을 가지고 있다. 작은 습관과 말투, 행동까지 열정적인 사람은 존경받는다. 타인의 존경뿐만 아니라 자신도 스스로를 존경하게 된다. 내 앞에 가장 떳떳한 모습이기 때문이다. 열정을 찾아야 한다. 가슴 뜨겁게 살자.
일의 효율을 높이는 방법. 가장 하기 싫은 것을 가장 먼저 하자. 사람은 해야 할 일 중에 가장 하기 싫은 일을 뒤로 미루는 습관이 있다. 발상을 전환하여 반대로 하면 작업 효율이 매우 높아진다. 개인이 하루에 쓸 수 있는 에너지는 한정적이다. 일을 시작할 때 체력과 정신력이 가장 충만한 법. 가장 하기 싫은 일을 제일 먼저 처리하면 싫은 마음과 스트레스를 이겨낼 힘이 있다. 싫은 일을 먼저 처리하면 나머지 일이 수월해진다. 업무, 하루 일과, 한 달 계획 등 자신이 꼭 해야 하는 일 중 가장 하기 싫은 일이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싫어하는 일을 파악했다면 우선순위로 정하고 먼저 처리한다. 물론 처음엔 괴롭다. 참고 견디면서 하다 보면 이것이 얼마나 효율적인 일처리인지 알 수 있다. 결국 똑같은 일을 하는 것인데 가장 꺼리는 일을 마지막까지 남겨두면 앞에 수월한 일을 처리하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압박감을 받기 때문이다. 습관으로 만들면 더욱 좋다. 작업 속도가 빨라지고 그만큼 소모되는 시간을 아낄 수 있다. 무엇보다 일에 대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다. 성실함과 발전을 혼동한다. 발전과 성실을 혼동하면 안 된다. 성실하기만 하면 발전하는 것으로 아는 사람이 의외로 많다. 성실함은 발전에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발전하지 않는다. 발전은 그리 어려운 것이 아니다. 어제보다 나은 나 자신이 되면 된다. 성실한데도 자꾸만 실패하는 이유는 다시 도전할 때 과거와 똑같은 상태로 도전해서 그렇다. 실패했으면 고칠 점을 찾아야 한다. 단지 아는 것에 그치면 안 된다. 문제점을 고쳐야만 한다. 그 문제를 되풀이하지 않을 방법과 다시 비슷한 상황일 때의 대처를 몸에 익숙해질 정도로 익혀야 한다. 그래야 달라진 상태가 되는 것이다. 일에 실패했을 때 문제를 파악하지 않고 그 문제를 고치지도 않고 다른 일을 시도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다른 분야라고 달라지는 건 없다. 내 문제를 고치지 않았기 때문이다. 고객 응대의 방법을 고치든 사업 비법을 배우든 면접 노하우를 익히든 하다못해 인상을 바꾸든 무언가 하나라도 변한 것이 있어야 한다.
항상 과거의 자신보다 비교 우위에 있어야 한다. 그것이 발전이다. 모든 것은 양자택일이다. 모든 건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선택일 뿐이다. 고민이 앞서면 단순한 것도 복잡해진다. 다양한 상황을 추측하면 자연스레 두려움이 생긴다. 각 상황에 대한 가정이 생기고 불안감이 커진다. 두렵고 불안하니 주저하게 되고 갈수록 용기가 사그라든다. 복잡한 심경이 머릿속을 어지럽히지만 막상 하는 행동을 보면 하는 것과 하지 않은 것, 양자택일이 전부다. 어렵게 생각할 일이 아닌 셈이다. 하는 쪽이 더 손해일지 하지 않는 쪽이 더 손해일지 따지고 피하려는 것이 망설임의 원리다. 망설이지 않으려면 둘 중 무얼 택해도 내 의지대로 결정한 나의 선택임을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 선택의 주인이 되는 것이다. 압박감과 조급함에 떠밀리듯이 선택하는 것은 제대로 된 선택이 아니다. 그런 상태로는 맞는 길을 선택했더라도 계속해서 불안정하다. 조금만 흔들려도 이 길이 아닌가 하는 의심과 다른 길을 선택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기 때문이다. 하든 하지 않든 당신의 선택이다. 당신의 의지로 선택의 주인이 된다면 흔들림이 없다.